할렐루야. 오늘도 함께 마태복음 말씀 묵상하는 모든 분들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먼저 오늘의 본문을 읽겠습니다. 오늘 말씀은 마태복음 칠 장 십삼 절로 십사 절까지입니다. 좁은 문으로 들어가라. 멸망으로 인도하는 문은 크고 그 길이 넓어 그리로 들어가는 자가 많고, 생명으로 인도하는 문은 좁고 길이 협착하여 찾는 자가 적음이라. 아멘. 좁은 문과 넓은 문, 좁은 길과 넓은 길, 잘 아시는 말씀이죠. 교회 다니지 않는 사람들도 어쩌면 들어봤을지도 모를 만큼 유명한데요. 두 가지 길에 대한 비유는 원래 세상에서도 많이 사용됩니다. 예수님 당시에도 두 길에 대한 비유는 자주 인용되던 비유였습니다. 그런데 오늘 예수님의 말씀을 들었던 당시 유대인들은 큰 충격을 받게 됩니다. 오늘 말씀을 함께 묵상하며 은혜를 나누기를 원합니다. 그 첫째는 진리와 생명의 길을 찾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유대인들은 왜 예수님의 말씀을 들으면서 놀랐을까요? 왜냐하면 당시 유대인들이 가지고 있던 관념과 예수님의 말씀이 정반대였기 때문입니다. 두 가지 길에 대한 비유는 당시에도 자주 사용하던 것이라고 했죠. 그런데 유대인들은 자기들이 구원으로 나아가는 넓은 길에 서 있다고 생각했고, 믿지 않는 이방인들이 큰 길에서 벗어나 멸망의 길로 빠진다고 생각했거든요. 즉, 자기들은 넓은 길, 형통의 길을 걸어간다고 생각했던 것입니다. 그런데 예수님이 뭐라고 하세요? 넓은 길은 멸망으로 가는 길이고 좁은 길로 가야만 생명으로 나아간다고 합니다. 아브라함의 자손으로서 하나님을 예배하고 율법을 지키고 있는 그들은 당연히 넓은 길을 걸어서 생명으로 나아간다고 생각했는데, 예수님은 생명으로 가는 길은 그렇게 쉽게 찾을 수 있는 것이 아니래요. 생명으로 인도하는 문은 좁고 또 그 문으로 인도하는 길은 좁아서 사람들이 찾기가 힘들다고 합니다. 예전에 이 말씀을 읽을 때는 생명으로 인도하는 길이 좁아서 많은 사람들이 찾아오지 않는다 이렇게 생각했는데, 찾아오는 사람이 적은 것이 아니라 그 길이 어디에 있는지 발견하는 자가 적다는 말입니다. 우리는 생명의 길을 찾았습니까? 구원으로 인도하는 문으로 나아가고 있습니까? 정말 당신이 찾은 길이 좁은 길이고 좁은 문이 맞습니까?
만일 세상의 많은 사람들과 우리가 똑같은 생각을 하고 있고 같은 꿈을 꾸고 있다면 우리는 아마 넓은 길에 서 있을 겁니다. 왜냐하면 멸망으로 나아가는 길은 넓어서 들어가는 사람이 많기 때문입니다. 반대로 믿음을 지키기 위해 외롭고 고된 싸움을 하고 계시다면 세상 사람들과는 다른 가치관을 추구하느라 세상의 일반적인 길과는 다른 길을 걷고 있다면 우리는 좁은 길에 서 있는지도 모릅니다. 중요한 것은 편하게 사는 삶, 형통의 길, 세상 사람들이 다 인정하는 삶은 생명으로 나아가는 길이 아닐 확률이 크다는 것을 기억해야 한다는 겁니다. 그런데 우리는 그런 삶을 살게 해달라고 기도하지 않습니까? 사람들이 다 우리와 우리 자녀들을 우러러보며 우리의 삶을 인정하게 해달라고, 세상에서 높은 곳에 올라가고 형통의 삶을 살게 해달라고 기도하죠. 교회도 마찬가지입니다. 예수님이 약속하신 승리를 내세우며 교회가 세상에 높아지는 것을 추구하고 교회가 강력해지기를 바랍니다. 고난의 길, 좁은 길, 희생의 길을 택하려고 하지 않습니다. 과연 우리가 생각하는 교회가 걸어가야 하는 길은 무엇입니까? 그 길은 넓은 길일까요? 좁은 길일까요? 정말 우리는 좁은 길을 찾았습니까? 좁은 길을 걷고 있습니까? 고민해 볼 문제라는 겁니다. 둘째는 우리의 길을 항상 점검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좁은 길을 걸어 좁은 문으로 들어가야 한다면 우리는 항상 우리가 바른 길을 걷고 있는가 돌아봐야 합니다. 길을 가다 보면 수많은 갈래길도 만나고 길이 아닌 맨땅으로 걸어가기도 합니다. 아무 생각 없이 걷다가는 길을 잃어버리기 너무 쉽습니다. 우리의 신앙도 마찬가지예요. 우리의 길을 항상 점검해야만 합니다. 우리가 좁은 길을 걷고 있는 것이 맞나? 우리가 믿음의 길을 걷고 있는 것이 맞나? 날마다 점검해야 합니다. 어제는 좁은 길을 걷고 있었다고 해도 오늘 잘못된 길에 들어서 넓은 길에 서 있을 수도 있습니다. 오늘은 맞는 길을 걸었다고 해도 내일은 길이 아닌 맨 땅을 걸으며 헤맬 수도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의 길을 점검하는 일을 게을리해서는 안 됩니다. 넓은 길을 걸을 때에는 잠시 잠깐 한눈을 팔아도 길 위에 있을 수 있지만 좁은 길을 걸을 때에는 한 걸음만 벗어나도 길에서 멀어질 수 있기 때문입니다. 넓은 길을 놔두고 굳이 좁은 길을 찾아가야 하는 겁니까? 네, 그렇습니다.
쉬운 길을 두고 굳이 어려운 길을 선택해야 합니까? 네, 그렇습니다. 우리는 예수님을 통해서 인생을 쉽게 살려고 합니다. 그러나 예수님의 말씀은 우리가 믿음을 가지면 쉽고 문제가 없고 원하는 것을 모두 얻는 그런 삶을 살게 될 거라고 말씀하시지 않았습니다. 믿음은 우리가 어려운 길을 걸어도 행복하고 문제 속에서도 기쁨과 평강을 잃지 않으며 세상적인 복보다 하나님을 더욱 사랑하고 갈망하는 것이라고 말합니다. 그런데 우리는 좁은 길을 걸으면서 내내 불평하고 하나님께 눈물로 하소연하지 않습니까? 하나님, 나를 넓은 길로 인도해 주소서. 하나님, 더 쉬운 인생을 살게 해 주십시오. 과연 그게 바른 믿음일까요? 왜 우리는 믿음을 통해 넓은 길에서 좁은 길로 옮기려고 하기보다는 좁은 길에서 넓은 길로 나아가려고 하는 것일까요? 예수님 말씀은 분명합니다. 생명으로 나아가는 문은 작고 거기로 인도하는 길은 좁아서 사람들이 쉽게 찾지 못한다. 그것이 진짜 맞는 길인지 분별하지 않으면 알 수 없습니다. 우리가 그런 길을 선택해야만 합니다. 우리 성도님들이 항상 믿음의 길을 걸어가 하나님께로 나아가는 생명의 문 앞에 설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오늘 저는 말씀을 묵상하면서 내가 좁은 길을 선택하고 있는지 돌아봤습니다. 쉽게 목회하는 길, 편하게 목회하는 방법도 있겠지만 굳이 유튜브도 하고 신앙교육도 멈추지 않으려고 하고 잘하지 못해도 새로운 일들을 만들어내려고 애쓰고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함께 하지 못해도 참여하는 몇몇 성도님들에게라도 은혜가 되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그렇게 하죠. 그것이 좁은 길이라고 생각했는데 혹시 그것이 내가 걸을 수 있는 좁은 길이 아니라 오히려 넓은 길은 아닌가 반대로 생각해 봅니다. 정말 찾기 힘든 생명의 길, 많은 사람들이 걷지 않으려고 하는 그런 길이 맞나 고민해 보려고 합니다. 여러분은 어떤 결단 가지셨습니까? 믿음의 결단으로 오늘도 생명의 좁은 길을 걸어가는 귀한 성도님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주 안에서 승리하십시오. 감사합니다.